안녕하세요. 고찬스 피디입니다. 어, 오늘은 어, 최근 들어 굉장히 뭐 최근이라고 하긴 좀 그렇네요. 벌써 이 용어가 나온 지가 좀 꽤 됐으니까요. 오리지널 콘텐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지널 콘텐츠를 뭐 말 그대로 해석하면 오리지널이라고 하면 아, 거기 그, 거기서 특별히 다른 곳에서 갖고 오지 않고 그쪽에서 난 콘텐츠라는 뜻인데, 이게 아, 무슨 의미냐면 사실 방송사에서 일반적으로 제작을 하는 컨텐츠들은 방송사 자체가 제작, 자체 제작을 하기 때문에 어, 실은 오리지널 컨텐츠입니다. 근데 갑자기 뭐 오리지널 컨텐츠가 뭐 대단하다고 이렇게 어, 요즘 들어서 오리지널 컨텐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어, 굉장히 의미 있는 용어처럼 좀 다들 말을 하는 거, 어, 이거는 어, 저희 뭐 방송 환경이라든지 컨텐츠, 특히 영상 컨텐츠를 소비하는 환경이 크게 변했기 때문에 이런 음, 어, 용어가 각광을 받고 또 어, 기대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리지널 컨텐츠가 사람들한테 굉장히 관심을 갖게 된 거는 아, 제가 넷플릭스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아, 또 넷플릭스 얘기를 해야 됩니다. 자, 넷플릭스라는 회사는 원래 아, 물론 뭐 더 과거로 내려가면 어, 뭐 다른 사업 뭐 연관이 있지만 어, 사업을 하다가 실제로 어, 다른 방송사나 영화사에서 만든 컨텐츠를 온라인으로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그런 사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는 실제로 사람들이 컨텐츠를 굉장히 보기 편하게 만들어서 어, 사람 소비자를 이제 구독료 일종의 돈을 한 달에 얼마씩 돈을 내고 어, 넷플릭스에 가입을 하면 넷플릭스가 보유하고 있는 컨텐츠를 이제 자기가 편한 시간에 편한 방식을 통해서 어, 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근데 넷플릭스가 아, 시대를 아주 잘 만나고 그 다음에 추천이라고 해서 한번 이제 영상을 보기 시작하면 그 영상 본 사람한테 다음 영상을 어떤 걸 보는 게 좋겠다고 보여주는 게 사람들을 매료시킨 부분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제가 시대를 잘 만났다고 했는데 이제 binge watching이라고 불리는, 아, 그러니까 방송을 기다렸다 보는 게 아니라 에피소드가 이제 뭐 한 방송 우리 뭐 한국의 뭐 미니시리즈라고 하면 십육 회, 이십 회 이렇게 드라마가 나오면 그 드라마를 밤새 하루 종일 해서 십육 회, 이십 회를 다 보는 binge watching이라고 어, 이제 밤새 막 그거를 몰두해서 이제 본다는 의미겠죠. 예, 그게 그 하나의 문화 현상이고 소비 패턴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 넷플릭스가 큰 성공을 거두게 되죠. 실제적으로 어, 굉장히 이제 사용성이 뛰어났던 것도 큰 몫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넷플릭스가 이렇게 가입자를 많이 모으고 하게 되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그 당시 넷플릭스의 컨텐츠는 넷플릭스가 제작한 게 아닙니다. 다른 방송사나 영화사 같은 데서 제작을 한 컨텐츠인데, 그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컨텐츠 제작자, 그 저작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 저 넷플릭스 가서 자기네 티비로 보지 않고 넷플릭스 가서 본단 말이죠. 자기네 케이블로 와서 보는 게 아니라. 아, 그래서 그러면 넷플릭스한테 야, 너희 사람이 점점 많이 오니까 가격을 우리 올려받아야 되겠어 라고 얘기를 하게 된 겁니다. 근데 넷플릭스는 이제 구독료를 받는 모델이기 때문에 구독료를 계속 올릴 수는 없습니다. 사람이 이제 구독료를 올리면 가입 해지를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 구독을 할 때 이 돈이 어, 내가 뭐 구독료를 낼 정도로 의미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가입을 했지만, 구독료를 사-, 사실 갑자기 올리면 어, 가입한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어, 해지를 할 가능성도 상당히 있거든요. 그래서 넷플릭스가 이제 이 잘 됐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사업이 위기의식을 갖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가입자들이 떠나갈 가능성이 있고 자기들이 컨텐츠를 공급하는 걸 이게, 어, 자기가들이 통제하기 좀 어렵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그럼 우리도 우리 자체 컨텐츠, 그러니까 자체 컨텐츠, 오리지널 콘텐츠를 만들자라고 해서 그 유명한 하우스 오브 카드라는 이제, 아, 일종의 그 온라인 전용 드라마죠. 이제 우리로 따지면 웹드라마, 이제 미국에서는 웹시리즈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그래서 넷플릭스에서만 볼 수 있는 컨텐츠를 제작을 합니다. 이 제작을 한 이유는 뭐 앞에서 좀 얘기 드린 거 예, 유추해 보시면 알겠지만, 첫 번째는 컨텐츠 제작자들하고의 컨텐츠를 두고, 컨텐츠 공급을 두고 협상을 해야 되는데, 이 협상에서 우위를 선점하기 위한 그런 전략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컨텐츠 공급을 하지 않으려고 만약에 한다고 하면, 어, 우리도 컨텐츠를 공급할 수 있어. 너희 말고도 다른 거 있어. 우리는 너희 없이도 잘 될 수 있어. 너희가 빠지면 너희 컨텐츠를 보는 소비자들이 줄어드니까 너희만 손해야. 라고 해서 컨텐츠 협상하는데 우위를 점할 수 있죠. 자기가 만든 컨텐츠, 그러니까 자기만의 컨텐츠가 없다고 하면 사실은 컨텐츠를 주는 사람들한테 어, 어쩌면 끌려가는 그런 협상을 해야 되는데, 오리지널 컨텐츠를 제작함으로 이런 끌려가는 협상에서 이제 벗어나서 주도적으로 협상을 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아, 생각보다 더 이게 하우스 오브 카드가 성공을 거두면서 여기서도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실제 제작을 했기 때문에 뭐 더 돈을 벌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제 그러면 이 오리지널 컨텐츠를 만든 이 전략이 어쨌든 넷플릭스 입장에서는 그 위기를 돌파하면서 또 한 번 도약을 하는 그런 큰 성공의 받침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 넷플릭스의 성공을 보고 많은 이제, 이제 오티티 사업자들, 오티티 사업자들은 원래는 over the top이라고 해서 over the top의 약자죠. 이게 셋톱박스. 그러니까 셋톱박스 사업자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겠는데, 이게 이제 케이블이라든지 이런 것처럼 일종의 컨텐츠를 방송사나 이런 데서 가지고 와서 자기들이 그 소비자한테 볼 수 있는 걸 이렇게 서비스하는, 중간에서 컨텐츠를 가지고 어, 서비스하는 플랫폼을 갖고 있는 회사를 이제 광의의 오티티 사업자라고 요즘 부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요즘 오티티 사업자는 꼭 셋톱박스, 물리적인 셋톱박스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뭐 푹이라고 하든지, 그러니까 방송사의 콘텐츠를 모아서 서비스를 하는 거죠. 왓챠라고 해서 영화를 서비스하는 오티티 사업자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오티티 사업자가 각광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더 이상 케이블 텔레비전에 가입을 안 하는 거예요. 온라인으로 어, 컨텐츠를 보는 게 일반적인 그런 소비 패턴으로 자리를 잡게 되면서 오티티 사업자, 특히 온라인 오티티 사업자들이 각광을 받게 됩니다. 어, 뭐 이거는 이제 해외에서의 어쨌든 먼저 소비 패턴의 변화가 국내에서도 영향을 미쳐서 국내의 오티티 사업자들도 실제로 사실 국내 오티티 사업자들은 그렇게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갖고 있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아, 외국의 변화나 이런 걸 봤을 때 국내에서도 이런 변화가 곧 나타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오티티 사업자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 거죠. 특히 넷플릭스가 국내에 진출하면서 더 오티티 사업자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지상파 방송사들이 연합해서 이제 만들었던 푹이라고 하는 오티티 사업자가 사실은 에스케이텔레콤의 옥수수라고 하는 오티티 예, 두 개가 이제 합병을 얼마 전에 하기로 했죠. 그래서 어, 국내에서는 사실 뭐 가장 크다고 할 수 있는 이 두 개 사업자가 합병을 하면 시너지가 굉장히 날 거다. 그리고 넷플릭스 같은 해외 거대 오티티 사업자들의 대항을 해서 뭔가 국내 토종의 그런 오티티 사업자가 어, 뭐 만들어지고 그 오티티 사업자가 해외 시장에서도 뭐 상당히 선전을 해서 우리 국내 콘텐츠가 단순히 해외 플랫폼을 통해서 소개되는 게 아니라 국내 자체 플랫폼을 통해서 해외에 소개되고 해서 해외 콘텐츠 시장에서 의미 있는 그런 성적을 거둘 수 있지 않냐, 그런 뭐 낙관론을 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사실은 뭐 그렇게 쉬운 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플랫폼 사업이라는 게 엄청나게 어려운 사업이고 어마어마한 자금을 사실 투입을 해야 되는 사업인데 어, 이게 과연 어, 보수적인 두 사업자의 통합으로 가능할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어쨌든 사업이라는 거는 뭐 지켜봐서 어, 어, 그 결과를 좀 봐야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는 거니까 뭐 우리가 예단을 할 수는 없겠고 일종의 뭐 일정 정도 기대를 하면서 두 사업자들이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 아, 제가 오리지널 콘텐츠 얘기하다가 오티티 얘기를 좀 많이 드렸는데, 자, 오리지널 콘텐츠라는 건 그 자체 제작 콘텐츠, 그 특히 아, 온라인 오티티 사업자들이 자체 제작한 콘텐츠를 특별하게 아, 오리지널 콘텐츠라고 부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오리지널 콘텐츠가 어, 그 온라인 오티티 사업자들, 가입자들, 그러니까 구독료를 내는 사람들의 충성도를 높이는 콘텐츠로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해준다라는 차원에서 굉장히 가-, 어, 각광을 받고 있고, 실제로 이제 방송사나 영화사뿐 아니라 오티티 사업자가 물론 외주 제작을 줘서 제작을 하는 거긴 하지만, 아, 이 자체 캔-, 콘텐츠, 오리지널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기 때문에 콘텐츠 제작 환경이 크게 변화를 하고 있고, 앞에 제가 웹드라마 얘기 드릴 때도 말씀드렸지만 웹드라마의 수익 구조가 국내에서는 마련되어 있지 않은데, 아, 넷플릭스라고 하는 오티티 사업자가 과연 국내, 그러니까 그 웹드라마의 수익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도 하나의 관전 포인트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오리지널 콘텐츠가 앞으로 국내 그 방송 시장, 그리고 국내 더 크게 생각해서 국내 영상 콘텐츠 시장에 어떤, 어, 변화를 주게 되고 어떻게, 어, 어, 이 역동적인 모습으로 우리 그 영상 콘텐츠 산업을 바꿔갈 것인가라는 건, 어, 저희가 한번 눈여겨볼 만한 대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어, 오리지널 콘텐츠에 대해서 얘기 드린 거는 오늘 여기서 이만 줄이고, 다음번에 사실 오리지널 콘텐츠의 뭐 종류도 굉장히 많고 여러 가지 얘기가 뭐 그 자세하게는 드릴 얘기가 꽤 많기 때문에 다음 얘기 드릴 땐 조금 더 들어가서 디테일한 강론 얘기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